자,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판은 마스터 하나, 둘, 세 분과 그랜드마스터 한 분, 다이아 네 분 이렇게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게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판은 니코의 도움 두 개를 주는 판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뭐야, 다 장갑이네요. 일단 먹습니다. 자, 일단 요걸 먹으면 니코의 도움이 두 개가 나오는데 일단 말파이트 올려줍니다. 오케이, 지팡이 좋습니다. 자, 이 말파이트는 팔아버리고 싶거든요. 팔고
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세 마리를 사도록 할게요. 갑바. 일단 템이 합치고 싶은 아이템이 전혀 없거든요, 지금은. 제발 다음 라운드에 좋은 아이템이 떠줘야 됩니다. 너 선봉대냐. 일단 선봉대. 여기서 돈이 나온다면 그레이브즈 이런걸 사주도록 할게요. 제발. 아, 연운? 연운도 별론데. 일단 사이버네틱 루시안이 떠줘서 사이버네틱? 아니면은 저 이거 지금 머리가 좀 아프거든요? 그냥 샤코덱 한번 가겠습니다. 요렇게 올리면 지겠죠, 그냥? 초반에 진 다음에 템을 좀 먹어올게요. 가자. 나이스. 여기서 진 다음에 연패이자 챙기면서 템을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사줄 건 없고요. 이거 이자를 지금 하나 받고 싶은데 못 받죠? 음, 어쩔 수 없다, 이건. 얘네 만약에 팔아서 이자 받으면 받-, 팔았는데 이자 안 받아지니까 그냥 오히려 살게요. 자, 그리고 상대방들을 보면 뭐야, 여기 두 마리인데? 오케이. 여기만 아니면 돼. 여기 지금 연패 중이죠? 오케이, 갑시다. 나이스. 자, 여기서 살 거 없죠?
난 할 수 있어요.
어, 그브 두 마리를 팔고 여기는 계속 질 거 같으니까 여기 만날 수도 있거든요? 일단 여기한테 지는 방법을 생각을 해볼게요. 카직스 이성이라서 제가 질 것 같긴 합니다.
다 팔까 그냥? 다 팔자. 만날 것 같거든요? 안 만났네? 여기 만나면 큰일 나요. 나이스. 계속 치면 됩니다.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하고 싶을 때 샤코덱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선 대검을 먹을게요. 대검, 대검, 대검. 자, 여기서는 럼블 하나 사줍니다. 럼블 필요한 애죠. 그리고 이즈리얼은 아, 팔아줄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수호천사를 하나 만들어 줄 건데 여기한테 또 이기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안 만들게요. 일단 만들긴 할 건데 음, 자야한테 주자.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일단 이렇게 숨겨놓고 내가 질 것 같은데? 아, 안 만나네. 나이스. 체력 삼십부터 시작입니다. 샤코덱은. 어, 자야? 아, 이건 안 사. 오히려 팔고요. 어? 이 사람 저 만나면 이기죠, 이 사람이. 나이스, 좋아요. 나 하나 사놓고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요거는 요거 올려도 질 것 같은데? 안 올려, 안 올려. 만났다. 이거 질 것 같은데요, 제가? <laughs> 나이스. 졌다, 졌다. 나이스. <laughs> 이 사람 연패 깨졌죠? 전 연패 유지 중. 나이스. 이제 좀 세게 내볼게요. 이 사람 빼고는 다 세거든요? Oh my god. 이거 올려주시고, 어, 네 마리로 잡을 수 있을까, 이걸? 어... 불안하니까 레벨업 할게요, 그냥. 불안하실 땐 레벨업 하시면 됩니다. 모데카이저 필요 없어. 어? 필요 없어. 돈 많이 나왔죠? 자, 요런 거는 필요 없고요. 일단 레벨업 위주로 눌러줍니다. 레벨업 누르자.
제발 한 마리만. 아, 다 개피네. 자, 메카 사주시고 나머지는 레벨업. 이거 하나 사볼까?
별의 꿈 음모다.
음, 요게 나중에 필요하긴 한데, 음, 어차피 나중에 뜰 것 같거든요. 레벨업하고 애니 넣어줍니다. 레벨업을 지금 빨리 해주는 이유는 그래야 샤코 확률이 좀 더 늘어나죠. 그래가지고 샤코 자연방으로 뜰 확률을 올려주는 겁니다. 나이스. 이렇게 살살 지는 거 아주 좋아요. 나이스. 아, 메카 샤코 나이스. 샤코 샤코 바로 넣어줍니다. 그리고 레벨업을 눌러줄게요. 자, 연페이자 달달합니다. 계속 삼 원씩 추가로 들어오죠. 십삼 원 벌어요. 자, 여기서는 대검 쪽? 대검 가져올게요. 오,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레벨업. 자, 그리고 요거는 아직은 이 인피를 안 만들 거예요. 저는 피바라기가 먼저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레벨업 했으니까, 아, 이성 됐으니까 요거 한 마리 그냥 더 넣어주시고. 자, 여기까지만 맞을게요. 잠입자 여기. 여기까지만 맞고 이 이후부터는 이제 진짜 샤코가 나갑니다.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laughs> 한 마리만. 오케이, 딱 한 마리 잡았고요. 아, 삼십오? 아, 이십까지 내려가면 좀 아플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어떻게 해줄 거냐면, 여기서 한 대 맞고 이십이 되잖아요? 칠 렙 되잖아요. 그리고 다음 라운드에 여기 이후부터 reroll 다 해가지고 샤코 삼성을 찍을 겁니다. 니코 두 개 있으니까 샤코 삼성 쉽거든요. 진짜 한 대만 더 맞을게요. 이십오부터 시작이다. 가자. 오케이, 여기도 벨코즈 이성이야. 오케이, 이십육부터 시작입니다. 갑시다. 여기서 자연빵으로 칠 레벨 되죠. 샤코 좋아요. reroll 해줍니다. 샤코 좋아요. reroll 더 해볼까? 마법사도 넣어요.
시작하겠소.
카이사 좋아요.
사살.
한 번 더 가능하다. 오케이, 여기까지. 자, 지팡이 운전자 좋아요.
사냥의 이진법. 죽거나 죽이거나. 괴물을 상대하게 해.
놀라운 힘 앞에 무릎 꿇어라. 내 곰인형 키버 못 봤어?
아, 들어갔나? 들어갔다. 다행이다. 일단 조금 버텨야 될 것 같아. 이걸로. 너무 안 떴거든요, 샤코가. 이 사람은 이긴다. 이 사람은 좀 약했던 모양이네요. 여기서 reroll 더합니다. 샤코 네 마리만 찾으면 됩니다. 네 마리. 어렵지 않아요?
시작하겠어.
어렵지 않아 진짜. 하나, 둘,
최우선 명령 사살.
아 잠깐만. 가자. 됐습니다. 여기서 돈 모으시면 돼요. 무조건 이깁니다. 나이스. 샤코는 피 이십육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삼성을 찍었잖아요. 요게 조금 힘들어지려면 서풍 맞는 거? 그러니까 서풍이 있나 없나 확인해 줄게요. 자, 서풍은 안 보이네. 루시안 삼성이네. 서풍 안 보입니다. 하나, 앞라인. 앞라인에 서풍 하나 있으니까 앞쪽에 요거 놔주시고 뒷라인 계속 옮겨줄게요. 그냥 이렇게. 샤코 삼성 찍으니까 너무 쉽죠? 요렇게 진짜 맞더라고, 맞더라도 샤코 삼성만 찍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웬만하면 요거 장갑. 장갑을 못 먹는다면 못 먹는다면 먹었죠? 못 먹는다면 뭐 연운 정도? 연운이랑 이거 데캡 정도, 요, 예, 카이사조도 되게 좋거든요. 일단 폭파광 생각 중인데 여기까지 볼 거예요. 자, 사줄 거 없죠. 요거는 그냥 이대로 두고,
안 멈춰!
나이스. 요것도 이어준 거 같죠? 나이스. 쉬웠습니다. 자, 여기서도 사줄 거는 없고요. 이제 오십 원 이자까지 모은 다음에 계속 reroll 돌릴게요. 왜냐면 얘네 삼성, 얘 삼성, 얘 삼성, 얘 삼성, 그리고 에코 운 좋게 뜨는 거 다 고려해서 칠 레벨에 reroll 다 돌리도록 해주겠습니다.
나이스. 서풍 요걸로 씹었죠? 카직스로. 요렇게 앞에 하나 놔주시면 돼요. 그럼 메카가 어그로 끌리겠죠? 질 수가 없어요 이제. 나이스. 그리고 이제 안 봅니다. 무조건 삼성 다 볼 거예요. 자, 럼블 나이스. 지금 사십칠 원 있으니까 다음 라운드부터 오십 원 이자 유지하면서 계속 reroll 돌려서 얘네 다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럭스는 안 볼 거예요. 이 메카 애들이랑 요 잠입자 애들 카직스 빼고 봐줄 겁니다. 어? 비에프 나이스. 오케이, 돈도 나이스. 자, reroll 돌려봐요. 발키리 하나 남았죠? 쓸 것 같은데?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한 번 더. 진짜 한 번 더. 오케이, 여기까지. 자, 그리고 샤코, 어, 뭐야. 샤코 템 줍니다. 그리고 요거는 얘 줄게요. 이렇게. 나이스. 신드라 물었다, 샤코가. 이러면 이겼죠, 그냥? <laughs> 근데 메카 대전이니까 어, 잠깐만, 너무 한다는데 이거? 아, 살았다. 일단 얘만 잡자. 붕. 그렇지. 평타. Nice nice nice. 이겼죠 이건. 득삭. 요거는 이성, 삼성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명예롭게.
메카
어디 시작해볼까?
떴다.
괴물을 상대하게.
나이스 나이스. 잘 떴다. 요거 팔면 깔끔하게 이자까지. 그리고 메카가 한 명 있으니까 이분이 얼마나 잘 떴나. 어디 갔어? 애니 진짜 없죠. 애니는 삼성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면. 어, 잘못 갔네. 제발 카직스 뛰어라. 카직스. 어, 메카 뛰었네? 나쁘지 않아. 네, 징크스 물었죠? 나이스. 루시안까지 물었죠? 나이스. 요러면은 뭐다? 이겼다.
너무 쉽다. 이거 애니까지 이성, 아니 삼성 찍고 넘어갈게요. 여기도 곧 죽으니까 그냥 이거 럼블까지 삼성 봐도 될 것 같아요. 음, 돌려보자. 애니. 일단 애니만 본다. 애니. 피즈? 피즈 볼만해. 피즈 아무도 안 사거든요. 메카 빼고. 오케이, 볼만해. 어, 나이스. 샤코 왜 이렇게 무빙이 좋지? 지식이 다 안 맞는데? 나이스. <laughs> 음, 수은 먹자. 그래도 수은 먹을게요. Reroll. 피즈? 쓸만해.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애니. 한 번 더. 애니. 오케이, 여기까지. 수은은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음... 어, 얘 템 하나 나왔네? 어, 얘 템 남는지 몰랐어요. 이렇게 해줄 거예요. 아, 제발. 얘 뛰어. 아, 방금 잘못 옮겼다. 아. 이러면 수은 섞이죠? 이게 잘못 섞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수은 하나 그냥 운 좋게 들어가면 괜찮은 것 같아요. 톡, 톡. 어, 회피 왜 이렇게 잘해? 이건 제가 이기죠, 삼성이니까. 그러면 말 안 돼. 나이스. 메카 죽었거든요? 요거 reroll 다 돌려볼게요. 럼블 떠야지, 그치. Reroll. 럼블 떠야지, 그치. Reroll 한 번 더 해볼게요. 에코 떠야지. 이렇게 하면 이자 바지죠. 요거 한 번이라도 지면 그때 reroll 다 돌릴게요. 얘네 삼성각 다 보이니까 다 돌립니다. 어, 제발 변신 한 번만. 아, 나이스. 궁 한 번 썼다. 나이스. 만족 만족. 어, 지는 거 아니야? 이거 궁으로 스턴 피, 아니 뭐야, airborne 피해지네? 어, 또 피했는데 뭐야? 뭐지? <laughs> 뭐야? 나이스.
자, reroll 해봅니다. 떠라. 애니.
내 동생 키버 못 봤어?
애니 한 마리, 두 마리 남았네요. Reroll 해볼게요. 한 번 더 가능해. 피즈.
흐름이 바뀌었다.
오케이, 피즈 삼성 간다. 피즈 삼성 웬만하면 팔 레벨 해주고 싶은데 지금 어차피 칠 레벨 해야 애니가 잘 뜨고 럼블도 잘 뜨니까 지금 다 돌려볼게요. 오, 뭐야, 니코. 가자. 메카.
엔진 가동! 출격 개시!
Reroll 해도 나올 것 같은데 지금? 한 번 더 해볼게요. 아.
자꾸 까불면 떼찌할 거야.
오케이, 이기겠죠? 요건 얘 주자 그냥. 어, 제이스 삼성 좀 무서운데?
희망은
아, 왜 얘가 맞아? 어, 뭐야.
정신 시간
왜, 왜 이렇게 세? 아, 제발. 잡아. 잡았죠, 그래도? 평? 그렇지. 나이스, 보냈다. 자, reroll 합니다. 떠줄 거라 믿어. 떠줄 거라 믿어. 이거 레벨업해서 찾자. 괜찮을 것 같아요. 역시 괜찮았어. 어이.
준비됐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일, 십. 오케이, 이렇게 합니다. 수은 걸렸죠? <laughs> 나이스. 어, 덧발톱 누가 깼지 저거? 나이스. 카이사도 세거든요. 여기도 제가 이기죠? 요거는 뭐 일 등 했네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어 그냥 어 샤코 할까? 어 좀 맞을까? 어 비에프 집을까? 어 삼성 찍을까? 했는데 이겼죠? 자, 이거 하나 남았습니다. 돌릴만 해요.
제가 필요한 곳이 어디죠?
다른 거 안 봐요. 피즈만 봅니다. 안 떴네. 한 번 남았다.
아, 이거 피즈 이거 니코에서 삼성 찍어주고 싶었는데 못 찍었네. 이겼죠? 벨코즈 삼성이시네. 근데 이분 피식이 먹이고 나이스, 이겼다. 이거 잠그고 한 번 더 기회가 남았을까? 오, 피즈 삼성 갑니다. 아, 근데 이거 아 좀 애매한 게 이 템이 요걸로 들어갈 것 같거든요? 그냥 가자. 어때? 삼성인데 빼겠지. 리롤 해보고 음... 그래, 삼성이야. 이건 삼성이야.
흐름이 바뀌었다.
지팡이 들어가라 해. 이거 완전 박스 깰게요. 그냥 박스 완전 깼습니다. 여기서 이러면 벨코즈가 더 쉽게 물리겠죠? 변신했지만 카이사 변신해서 궁 써주면 파르르르륵 파르르르륵. 나이스. 일 등 했나? 이겼나? 나이스. 요렇게 샤코덱 요즘에 그냥 샤코 순방도 쉬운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이걸로 일 등 연속 두 번 했고 지금 일단 진짜 좋으니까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